아니 뭔 못뽑이야. 그냥 통상 돌렸는데 지금 매번만 세 개 떤 건데. 아니 뭐 다른 선물 주든가. 자, 라이트하게 딱 육만 육천사백 개. 어, 한 요 정도면 졸라 라이트하죠? 이거는 하나 아무거나 주는 거잖아. 그치? 오십 연 하면은. 일단 이거부터 하죠. 자, 자, 보라색 뜨면은 일단 조진 거임. 이게 좀 가차가 길어요. 뭐 나오나 보자. 게파드 나왔으면 좋겠다. 게파드! 게파드! 제발! 게파드! 제발 게파드! 난, 난 게파드 들고 시작하고 싶어, 진짜. 이렇게 튀겨져 나가요, 이제. 이렇게 오성이 뜨면은. 오십 연 꽉꽉 채워서 일단 여기선. 게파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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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! 개! 게파드! 아, 웰, 웰트, 아, 씨! 왜 또 남캐야! 아니, 게파드 하나만으로도 충분한데 왜 나, 하필이면! 아씨! 아니, 왜! 아니, 왜, 왜, 아니, 웰트 좋은 건 아는데, 아니, 왜 하필, 왜 또 남캐부터 스타트야? 아, 나 졸라 어지럽네, 진짜 게임. 아니, 좋은 건 알아요. 좋은 건 아는데, 아니, 너무하네, 진짜. 음악이 달라요. 이게 오성이 뜨면 삐리비리 비리비리 비리비리 하는 게 좀, 어? 이게 꽉 채운 천장인데, 꽉 채운 천장. 제레, 제레, 제레. 그치. 그럼 이제 삼백 연 하면은 내가 원하는 거 하나 고를 수 있지, 이거. 뭐야, 어딨어? 어, 그렇지. 삼백 연. 바로 가자. 아니, 클베에서 초심자의 행운 안 터지나봐. 오오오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후리가 달라, 후리가. 반천장은 아닌 것 같은데, 지금? 아, 제발, 게파드, 제발! 제발, 게파드! 개! 게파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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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왜 광추가, 이 개새끼들아! 아, 씨! 아! 게파드 나왔는데 왜 광추가 게파드야! 아니, 근데 이게 삼백 연 되기 전까지 한 두 장은 먹을 생각이었거든요? 광추가 무기예요, 이 게임은.
오오오오! 오케이, 오케이. 소리가 달라, 소리가. 이거야. 삐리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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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리비리. 어? 이 소리 나면은, 어? 근데 또 천장 아니냐? 아, 제발, 게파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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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! 아, 클라라? 클라라? 나쁘진 않다고 들은 것 같긴 한데. 아, 일단 오케이. 백육십일. 아니, 왜 나 반천장만 나와요? 아니, 이게 버그인가? 왜 반천장만 나오지나? 한 번쯤은 터져줄 만한 것 같은데. 나 너무 안 터지긴 하는데, 지금. 좀 너무 많이 안 터지긴 하는데요, 저 지금. 야, 이거 말도 안 돼, 진짜! 아니, 게파드 어디 가고 게파드 무기만 두 개야! 와, 나 진짜 어지럽네? 아니, 뭐 캐릭터를 주든가. 아니, 뭐, 무기, 아니, 이게, 아니, 말 같지도 않으니까 존나 어이가 없네, 진짜. 아, 아, 나 너무 어지러워, 지금. 와, 세상에. 아니, 이게 말이 되나, 진짜? 와, 세상에. <laughs> 야, 나 이거 많이 브로냐 받아야 될 것 같은데. 아니, 나 솔직히 이, 그 전에 뭐라도 뜨겠지 했는데. 올확 천장은 좀 에반데, 진짜. 이거 여기서 뭐가 뜨느냐를 봐야 돼. 음악이 다르죠? 삐리비리 삐리비리 하면서. 백로? 백로 힐러 아니냐? 와, 힐러네. 오케이, 좋다. 좋아. 그러면 힐. 근데 딜이 없잖아, 이러면 나 딜러가 지금. 딜러가, 아, 있구나. 하나. 아, 오케이, 제레 있고. 한 번쯤은 초심자 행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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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뜨려 그래? 진짜, 아, 진짜 초심자 행운, 이제 진짜, 진짜 평균행위 하는 건가, 이게 진짜? 제발, 게파드. 게파드! 아니, 이건 말도 안 돼, 진짜, 씨발! 진짜 말도 안 돼! 아, 씨발, 어떻게 게파드 전무가 세 개가 또! 진짜 말도 안 돼, 이거는!
아니 적당히 말이 안 돼야지. 와 진짜 개씨. 와 진짜 말도 안 된다. 아니 진짜 말도 안 된다. 아니 뭐 게파드를 안 주더라도 야 이건 진짜 말도 안 돼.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. 이게 게파드가 어떻게 세 개가 또. 와, 나 진짜 어지럽네요 이건. 와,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? 아니 뭔 못 뽑이야. 그냥 통상 돌렸는데 지금 매번만 세 개 떤 건데. 아니 뭐 다른 전물 주든가. 뭐 어떡해. 아니 못 깨는 거 아니야 이거? 못 깨는 거 같은데 지금? 아 쉣. 아 상성 속성이 없으니까 너무 힘들긴 하네 진짜. 아 이우준 너무 어렵단 말이지. 그냥 후크를 써야 되나 이거? 불속성 딜러가 후크 말고는 없는데 나. 아 역시 게파드가 얼음이라 둘 다 상성이라서 개 패는 게 이게 차이가 크네. 아 존나 게파드 마렵네 진짜. 지금이라도 클라라를 때려치고 빨리 게파드를 뽑아? 게파드 있다 없으니까 정신 나갈 것 같네 진짜. 아무튼 게파드 방금 이렇게 들고 갔으면은 아니 다 개패했을 것 같은데. 아직 삼백 뽑 아직 안 받았어요. 아니 게파드 들고 와? 진짜 이거? 아니 존나 고민되네? 아니 근데 나 브로냐도 이거 아니 화합이 이게 이 초록색이 그러니까 풍속성이 별로 없어요 얘. 그러니까 풍속성 딜러가 워낙에 없다 보니까 나중에 막 동점 하나 이런 거 써야 되거든? 단항 이런 거? 아니 하다못해 뭐 다른 게 있으면 모르겠는데 동점 하나 아니면 뭐 삼포 이런 건데 아니 씨. 아 정신 나갈 것 같네 진짜. 아니 이게 연차 이거 이게 뭐 추가로 누적되는 게 뭐 안 적혀있어. 추가 누적이 적히면은 내가 지금 그냥 이거 있는 거라도 써보겠는데 이십팔 연차 누적 안 되는 거 같아서 아 존나 고민되네 이거. 진짜 사람 미쳐버리겠네. 아니 그냥 게파드 한 장만 있으면 저딴 저딴 쓰레기 같은 보스에서 절대 그냥 피 한 칸도 안 달고 깨는데 아씨. 아니 브로냐도 갖고 싶고 게파드도 갖고 싶고 이거 어떡해. 아니 솔직히 무기가 세 개가 있어서 게파드 들고 오는 게 맞기는 해. 누가 봐도 맞긴 해요 이거. 아씨. 근데 이랬는데 눌렀더니 게파드 뜨면 어떡해. 나 멘탈 감당 못할 것 같은데. 아니 혹시라도 뜨면 어떡해. 아씨. 아니 여기 선택권 받는 건 좋은데 들고 오는 게 맞아. 들고 오는 게 맞아. 가자! 게파드! 들고 오는 게 맞아. 이게 이, 이게 맞는 거야 이게. 어? 이게 맞아. 난 이게 맞아. 삼백 뽑 이거 한 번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요? 추가 천장은 없는 것 같은데 보너스 뽑기 안, 안 떠 이제. 한 번이 마지막인가봐. 아니 광추가 세 개인 거는 참을 수가 없다 이건 진짜. 아니 이거는 부처님이야도 못 참아 진짜로. 뭐 이게 맞아. 짓은 이게 맞아 지금. 좀 난감하긴 하네. 오케이.
랜도의 이름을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!
이게 콤보거든. 어?
보임? 피 한 칸도 한다는 거?
아, 성가시네.
이거야!
치료해줄게.
대왕 엠페러파드! 어?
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
저거 한 방에 다 날릴 수 있어요, 이거. 콩컨 좀 해주면. 여기서 이렇게 한 방에 다 터짐. 이거지. 이거라고. 어? 이게 게파드 궁 쓰고 이 오른쪽에 보존 이걸 키면은 다 터져요, 한 방에. 이 쉴드 비례해서 데미지 들어가는 거라. 지금 보호막 양 보세요. 보호막 양. 어?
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에이치피 꽉 채우고도 덮고도 남잖아, 지금. 이게 이렇게 차이가 심해, 게파드가. 내가 괜히 찬양하는 게 아니라니까.
치료해줄게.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병세가 심각하네. 아이!
여기까지.
이거지. 응?
하타!
응?
아, 성가시네.
아주 좋아.
자!
자, 이제 이쯤에서 이제 프로토 해놓으면은 딱 랜도의 이름으로 이제 쓰겠지? 한 번 더 갈리고.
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!
음, 너무 좋아. 음, 훌륭해.
이 조롱박 안에 뭐가 있게? 짠! 아이!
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
아, 안정감 뭐냐고.
과거의 환영이여!
차원이 다르네, 차원이 진짜 안정감에. 어? 이 맛에 이 게임 하는 거 아닙니까?
내게 맡겨줘.
날 건드리지 마.
이제 게파드 턴 돌면 다 뒤졌다.
치료해줄게.
각오로 임하라. 하타!
딱 이제 콤보를 해주면은 다 터진다고.
랜도의 이름으로 추위로 빚어진 뜻은 끝나지 않아!
완벽하다. So easy. 쉽다 쉬워.
난 괜찮아.
응? 돈의 힘으로 못하는 게 뭐 있겠어.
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.
아니, 인권 캐릭은 아닌데 그냥 있으면 편해요. 하.
이 원에 무한한 가능성이 담겨있지.
<laughs> 시뮬레이션 우주도 투도 별거 없구만. 응? 아주 이지했어. 이지해. 어? 어, 원래 여기 존나 어려운데 이거 보고 이제 이 단계 지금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난이도가 다릅니다. 예. 아, 너무 달아.